그다음에 이 뭐야, 이 버터. 버터를 사가지고 버터를 그냥 조금 여기 따뜻한 빵에 싹 바르면 이 버터가 또 싹 녹아.
싹 녹지.
아메리카노를 <laughs> 쫙 마시면 정말 이러려고 내가 탈북을 했지.
아프리카노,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laugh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비타민 설미입니다.
신은아TV의 신은아입니다.
네, 우리 은하동무랑 네, 오늘은 좀 빵 얘기.
<laughs>
<laughs> 빵 좋아하죠?
벌써부터 먹고 싶은데 빵 엄청 좋아합니다.
빵 굽는 냄새 쏠쏠하죠.
그래, 언니 지나가다가 빵 굽는 냄새 딱 맡잖아. 안 사고 못 배긴다 진짜.
온색이, 야, 정말 저는 한국에 와서 여러 가지에도 많이 놀라지만 이 또 빵집에 가보면요, 야, 그냥 빵들이 조직생활 하잖아요.
<laughs> 어, 음, 음.
빵판 딱 꺼내면 똑같이 생긴 애들이.
맞아. 먹음직스러워. 아니, 언니, 우리 집 바로 아래에 브랜드 빵집이에요. 이름만 대면 다 알 법한.
그거.
근데 이 집은 새벽부터 해요.
아, 춥지?
새벽부터 하고 심지어 빵 구울 때는 문을 활짝 열어놓고 있거든요.
아, 다이어트를 못하게 하는 거지, 저 사람들이.
못하게 하는 거야, 이 사람이. 그래서 아침에 뭔가 이렇게 아침 운동하려고 딱 나갔다가 그 집을 싹 통해야지만 우리 집 들어오는데 이 집에서 빵 할 때마다 문을 활짝 열어놓고 있고 이 빵 냄새를 딱 맡으면 도저히 그냥 못 올라가겠는 거야.
그러니까 마법에 끌려서 가는 거야.
그래, 그냥 들어가게 되는 거지.
<laughs> 나도 뭘 왜 갔지? 근데 보니까 벌써 카드 계산하고 내 전에 빵이들 먹으면 안 되는데.
근데 딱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정말 언니 조직 생활한다 했잖아요. 빵 틀에 그냥 딱딱 끼워가지고 기름 그냥 판지르르 하고 그냥 가루가 퍼실퍼실 나는 그런 빵들이 그냥 따뜻하게 김이 모락모락 나는 게 딱 차려지거든.
아, 먹고 싶다.
그럼 거기서 내가 원하는 빵 딱딱딱딱 집어가지고 몇 개 사가지고 집에 올라가서 커피 하나 타가지고 그냥 그 따뜻한 커피에 따뜻한 빵에 그냥 싹 먹다 보면 내가 북한 사람 아니야. 나는 미국 사람이 되는 거야. <laughs> 음.
그렇게 해서 한 며칠만 먹으면 아랫배는 절대 안 빠져.
<laughs> 아랫배는 안 빠지는 대신 행복해.
<laughs> 행복해. 아, 진짜 있잖아요. 저는 처음에 빵집에 왔는데 너무 놀랐던 게 그 빵을 고를 때 있잖아.
음,
내가 신사가, 아까 뭐라고 할까?
행복하지.
내가 타임머신을 타고 내 계급이 달라진 거야.
음, 어, 맞아.
노예에서 살다가 내가 아니, 우리 노예에서 살았잖아.
<laughs> 너의, <laughs> 맞아.
북한에서. 노예처럼 살다가 그 북한에서 빵 하면 빵 바꾸셔 하는 게 계속 지나다니거든요.
음, 빵 받고 쉬어도 있었어, 북한에?
아파트마다 지나다니면 빵 바꾸셔, 빵 바꾸셔 이러면 나가면요 꼭 북한 빵은 똑같아요.
어, 아, 언니 아파트에서 살았구나. 음, 음, 음.
<laughs> 그래갖고 딱 뜨면 바켓으로 메고 다니거든요.
빵을?
빵을 바켓으로 두 개로 여서 배낭으로 메고 다녀. 그리고 보면 까만색 빵이랑 하얀색 빵.
음, 음. 까만색 빵은 무슨 빵이야?
아, 까맣다고 말하기보다는 내가 지금 입은 이런 색깔 비슷한 커피색이 나는
음, 음. 아, 밀가루인데 언니 그게 시커먼
시커먼 새까만 밀가루로 한 거예요. 그거랑 그거 좀 싸.
어, 그래, 그래.
그러고 하얀 빵.
어, 어, 음.
그리고 새하얀 빵에다가 수준이 올라가면 팥을 들어가면 끝.
어, 그래.
새태진 않아요. 그냥 누리끼리 한 빵이죠.
어, 맞아. 어, 한국말. 언니, 근데 그거 먹어도 사실 북한에서는 고급이야.
아이고, 빵 바꾸셔야 돼.
어? 어.
여기요!
<laughs>
3층 11호 올라오시오! 다 이렇게 하면 우리 집 잘 사는 집 어깨 힘 딱 준.
또 어깨 힘 딱 들어가고. 얼마입니까? 가지고, 아, 옥수수 한 킬로?
<laughs> 한 킬로. 옥수수, 아직도 기억난다.
음.
옥수수 한 킬로면 300g 주거든요.
어.
흰쌀 1kg에 돼야지 1대1로 줘요.
아, 그래, 언니.
그래서 옥수수 3kg에 1kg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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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 옥수수 3kg 탁 주면서 1kg, 그냥 정신없이. 뭐, 저도 빵을 좋아해서 빵을 실컷 먹어봤으면 했는데 한국에 딱 보니까, 아니, 난 아직도 지금 그 빵 이름 기억해요.
빵 먹고 싶. 응, 응. 어, 빵이, 아니, 근데 종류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거 어떻게 다 기억해? 우리가 뭐 프랑스 사람도 아니고,
무슨 스페셜? 아, 빵에 스페셜이 왜 들어간지 모르겠네. 스페셜 메뉴?
스페셜 빵도 있고.
<laughs> 나 참.
아,
<laughs> 무슨.
스페셜 메뉴. <laughs> 어, 알아, 뭔지 언니.
<laughs>
알기는 하는데, 스페셜 메뉴에 무슨 빵이 들어가?
몰라. 아침에 뭐가 다르고 점심이 다르고 무슨 이런 스페셜 메뉴가 있는 거예요.
아, 음, 음.
그래서 가보면 나는 세상에 무슨 빵 안에 고기가 들어가 있고 빵 안에 과일이 들어가 있고 빵 안에 계란이, 그러니까
어, 어, 그래. 먹고 싶다. 어, 어, 어.
아주 빵 냄새가 나지 근데.
어디서 빵 냄새 나는가?
응.
빵말 하니까 빵이 먹고 싶어서 그런 것 같아.
응.
나는 언니 근데 요즘 내가 빵, 꽂힌 빵이 있거든.
자, 이거 꽂힌 빵, 우리는 꽂힌 빵이 있거든, 남조선은.
어, 요 아침에 요 집 딱 내려가면 또 그 모락모락 이 빵 냄새가 나는데 제가 또 들어가요. 거기에 끌려가지고 들어가면 거기서 아침마다 갓 구워낸 빵이 있는데 골뱅이처럼 생긴 빵이에요, 언니.
응. 골뱅이 빵!
골뱅이 빵?
북한에도 골뱅이 빵이 있었지?
북한에서 골뱅이 빵인데 그 골뱅이 빵이랑 너무 다르잖아. 이 골뱅이 빵 안에 되게 럭셔리한 이름이 붙어. 뭐, 아, 뭐지? 아, 뭐지, 거기에.
알았어, 내 자막에다 달아놓을게.
그거 이렇게 탈탈탈탈 내고 이렇게.
알았어. 아, 우리한테서 그렇게 럭셔리한 스페셜 대화가 나오기라고 구독자들이 너무 기대 안 해.
알지? 약간 소라 같기도 하고. <laughs> 크로, 뭐지?
소라빵.
크로 뭐잖아.
하여튼 소라빵.
크로. 어, 소라빵.
소라빵.
그거를 딱 사가지고 거기 위에 또 초콜릿까지 딱 발라져 있거든.
싹 뿌려.
그거에다가 그 다음에 이 뭐야 이 버터. 버터를 사가지고 버터를 그냥 조금 여기 따뜻한 빵에 싹 바르면 이 버터가 또 사르 녹아.
싹 녹지.
그거를 딱 넣고 아메리카노를 <laughs> 쫙 마시면 와 정말 어 이럴라고 내가 탈북을 했지.
아프리카노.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laughs> 아, 맞아. 그 순간이 내가 정말 탈북하기를 잘했다라는.
음. 아 그래.
근데 요즘에 또 감동나는 일이 있었어.
응, 응. 뭔데 또.
난 북한에서 빵 실컷 먹어보는, 하얀 빵을 실컷 먹어보는 게, 실컷 이렇게 앉혀놓고 먹어보는 게 꿈이었었는데, 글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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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TV에서 나왔는데 빵집 사장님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셔서 새 가루로 빵을 해갖고 무료로 아이들이 밥을 안 먹고 학교로 간다고 무료로 남해에 있더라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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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무료로? 어머나, 세상에.
남해에 있는데 제가 그 빵집을 꼭 가보려고 그래요. 예, 지금 코로나가 끝나기 전에 우리 남해 공연도 많이 갔잖아요.
나도 가볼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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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럼 공연 갔을 때라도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그 빵집, 그 사장님 빵집 내가 꼭 돈쭐 내러 가려고 그럽니다. 요즘 돈쭐 낸다는 거 압니까?
어, 돈줄 낸다?
응, 뭐예요?
돈을 줄 세워놓는다?
우리 혼쭐 나볼래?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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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러죠. 그러면 이렇게 좋은 일 하신 분한테 사람들이 돈쭐 내기 위해서 가는 거야.
아, 어, 너무 정말. 언니, 나도 돈줄 나고 싶어. <laughs>
돈쭐 날려면 돈쭐 날 행위를 하면 돼요.
응, 음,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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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러니까 이분이 이런 돈쭐 날 행위를 한 거야. 그래서 나도 돈쭐 내러 가려고 그래. 살러 가려고. 그러니까 이분이 꼭 그 아이들이 아침에 밥을 잘 안 먹고 나가고 이래서 빵을 앞에다가 쫙 매일 아침 구워서요.
어, 너무 따뜻하다, 진짜.
근데 애들이 그 냄새가 너무 좋잖아요.
응, 응.
집에서 그렇게 아침에 빵을 못 굽는단 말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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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그러면서 애들이 거기서 공짜로 집어먹고 간대요.
<gasps> 어, 아,
내 그거 보는데 글쎄 진짜 눈물이 뚫렁뚫렁 떨어지는 거예요. 이게 썩고 병든 자본주의 세상에서 있을 만한 일이 아니잖아.
음, 음. 대한민국이니까 가능한 거야, 사실 언니.
맞아요. 나는 아직 들어본 적이 없어요.
음, 음.
그 빵이 나쁜 빵이 아니라니까. 그 귀한 빵을 가지고 정말 종류별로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들이 그걸 먹고 나가더라고요.
그래. 어, 어,
그래서 내가 이런 사람들을 돈줄을 내야 되겠구나.
음. 아, 그래.
여행 가면 꼭 여기 남해를 찾아가서 내 여기 빵집 내 꼭 들린다.
어. 언니, 주소 보내줘. 나도 가가지고 돈줄 좀 내보게, 그분을. 좀.
응, 돈줄 내고 올 거야 내가.
<laughs> 어, 어.
야, 그리고 빵이 고구마처럼 생긴 고구마 빵 봤어요?
고구마 빵 봤어. 어, 어, 어.
놀랐던 게 씹으니까 안에 고구마가 있어.
대박이다. 진짜 고구마는 아닌데, 고구마 같아.
또? 아니, 그러니까 고구마를 안에다 다 넣고 위에를 딱 고구마처럼 만들었는데요.
빵이. 어. 아, 어,
어머, 딱 뜯었는데 세상에. 내 고구마 좋아하는데 껍질이 얇아요.
안에서, 어, 고구마가 나와.
고구마예요, 그냥.
어, 먹고 싶다.
딸기빵.
딸기빵.
안에 들어가 딸기가 딱 있어요.
어,
나는 딸기 맛이 나는 게 아니고.
먹고 싶다, 진짜.
야, 그래서 나는 이름은 기억을 못하지만 대한민국에 오면 그 가지각색의 빵들을 볼 때마다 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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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야, 이런 빵집을 우리 어머니가 아직 북에 계시니까 어머니가 빵을 좋아하시거든요.
응. 아, 그래, 언니.
내가 매일 아침에 사는 이 빵집 여기 한 번만 서봤으면 얼마나 황홀할까.
응, 응, 아유. 그래, 언니. 나는 며칠 전에 일 있어가지고 강남에 갔다가 빵집에 제가 들어갔었거든요.
응,
근데 빵이 빵이 아니란 생각이 드는 거야, 언니.
응.
빵이 아니고 예술이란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정답이다.
그쵸?
맞아.
아니, 이게 동네 집 브랜드가 아니고 그냥 동네 집에 빵 장인이라고 해가지고 그 집 사장님이 이렇게 빵을 엄청 많이 연구를 해가지고 만드신 거래요.
정답이다. 응, 응.
근데 빵을 샀는데 먹지 못하겠는 거야, 이걸.
너무 예쁘지?
이거 망가뜨릴 수가 없어. 내가 아무리 이게 빵이 빵순이라고 <laughs> 하지만 이게 위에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고 안에 계란을 한 겹 딱 깔고 그 위에 이렇게 성처럼 쌓아 올렸어.
어. 응.
성처럼 쌓아 올리고 여 위에 키위랑 딸기를 이렇게 또 탁
아, 예뻐!
너무 예뻐.
펴놨어. 그리고 그 위에 또 이렇게 생 360도로 요거 뭐야, 이 생크림.
돌렸구나.
생크림을 싹 돌렸는데 이걸 샀어. 너무 먹고 싶어서.
응. 응.
먹지를 못하겠는 거야.
한국 빵은 못 먹어요.
그래가지고 처음으로 내가 핸드폰으로 그걸 사진 찍었다는 거 아니겠어.
그런 거 먹을 땐 내가 악마가 되는 것 같아.
그래, 이거는 진짜.
어떻게 이거를 먹냐 하면서 기똥차.
<laughs>
그다음 정신 차려보면 나는 악마가 돼서 벌써 그 예술적인 빵은 내 배 안에 들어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진짜 빵이 아니고 예술이야. 이게 정말.
맞아요.
아니 근데 아침에요. 우리 일상생활 바쁘잖아요. 바쁜 와중에 카페 딱 들러가지고 빵 그렇게 예쁜 거 딱 먹고 거기에 음료수 하나 딱 먹고 출근을 하면 기분이 얼마나 좋을까?
행복.
행복할까?
너무 행복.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잘 사는 것 같아.
맞아요. 그래서 지금 그 빵 굽는 향과 아프리카 아메리카노
음, 음. <laughs>
딱 한 입하고 한 입하고 온몸이 그냥 자본주의화 되면서 자 커피화가 되면서.
아프리카노. 음, 그치.
여러분 이 점심 어떻게 지내십니까?
음,
먹고 싶은 게 없다?
어.
입맛이 떨어지면 빵 냄새 솔솔 나는 빵집으로 한번 달려가 볼까요? 네, 오늘 영상 맛있었으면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